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깊은 이야기 하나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가 혹시 지금 홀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당신에게 작은 등불이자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당신의 길을 비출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숲속에서 홀로 걷는 늑대를 본 적 있으신가요? 그 늑대는 혼자라는 사실에 조금이라도 주저하거나 불안해하던가요? 아닐 겁니다. 마치 그 숲 전체가 자신의 것이냐 당당하고 거침없이 걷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숲은 그 늑대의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보고 이상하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남들과 다른 길을 걷는다는 이유만으로 말이죠. 당신은 너무 차가워, 지나치게 진지해, 왜 그렇게 말이 없어? 늘 무언가에 집중하는 모습이 부담스러워 와 같은 말들을 던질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처음부터 무리에 속하도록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란스러움을 갈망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좋아요와 댓글, 끊임없는 인정을 받아야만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합니다. 하지만 홀로 선 늑대, 고독한 늑대는 그런 것에 신경 쓸 시간이 없습니다. 침묵 속에서 자신의 근육을 키우느라 너무나도 바쁘기 때문입니다. 정신의 근육, 육체의 근육, 그리고 영혼의 근육까지 말입니다. 당신이 혼자 걷는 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당신이 훌쩍 커버렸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안락함을 찾아 헤매지 않습니다. 당신이 찾는 것은 바로 명료함입니다. 그리고 그런 종류의 명료함은 오직 당신이 완벽히 혼자가 되었을 때 당신의 생각과 온전히 마주 앉아 내면의 악마들과 대면하고 당신의 비전을 날카롭게 벼릴 때에만 찾아옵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지금 혼자 걷고 있다면 절대로 움츠러들지 마십시오. 무너지지도 마십시오. 당신은 길을 잃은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일찍 출발했을 뿐입니다. 무리는 함께 움직이지만 무리를 이끄는 진정한 리더는 거친 광야에서 홀로 태어나는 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혼자라는 것은 일종의 벌과 같습니다. 친구나 가족 혹은 끊임없는 관심으로 둘러싸여 있지 않으면 길을 잃었다고 느끼거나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성장하는 사람들, 정상에 오르는 사람들은 바로 그 광야에서 살아남고 번성하는 법을 배운 이들입니다. 물리적인 광야가 아닙니다. 아무도 당신을 챙겨주지 않고 아무도 당신을 위해 박수 쳐주지 않으며 심지어 아무도 당신의 존재조차 알아채지 못하는 그 혹독한 정신적, 감정적 광야를 의미합니다. 바로 그곳에서 진정한 전사가 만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외로운 늑대를 떠올려 보십시오. 늑대가 강해지는 곳은 안전한 무리 속이 아닙니다. 바로 저 바깥, 차가운 바람이 부는 침묵 속에서 오직 생존을 위해 사냥하며 스스로를 단련시키는 과정 속에서입니다. 그 늑대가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은 모두 계산되어 있고 모든 움직임은 날카롭습니다. 의지할 동료도 기댈 곳도 없습니다. 스스로 날카로워지거나 아니면 무뎌진 채 죽음을 맞이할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법칙입니다. 당신이 혼자 걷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적용되는 냉엄한 현실입니다. 광야는 당신에게 편안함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명료함을 줍니다. 모든 거짓된 것, 모든 얄팍한 관계를 벗겨내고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를 직시하게 만듭니다. 오직 당신의 생각과 의지만이 존재하는 그곳에서 당신 내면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겁니다. 강해지기 위해 외부의 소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아가야 할 명확한 방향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고독의 과정을 건너뛰고 싶어 합니다. 고립의 시간 없이 보상만을 원하고 투쟁 없이 강인함을 얻으려 합니다. 하지만 강인함은 투쟁 속에서만 나옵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다른 누구도 보지 못했던 그 어두운 밤들을 홀로 통과해냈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고 있을 때 생겨납니다. 당신은 그 힘든 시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않았고 누구에게도 떠벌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계속해서 나아갔을 뿐입니다. 그렇게 얻은 힘은 돈으로 샀거나 남에게 빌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스스로 쌓아 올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종류의 힘을 쌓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바로 고독이라는 광야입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은 규율을 익히기 시작합니다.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기 시작합니다. 일어나기로 한 시간에 정확히 일어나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훈련하며 누구의 인정 한 조각 필요 없이 공부하고 자신을 만들어가고 치열하게 나아갑니다.
이것이 광야가 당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진짜 당신, 날것 그대로의 당신, 그리고 무엇이든 맞설 준비가 된 당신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당신이 홀로 세상에 던져진 듯한 기분이 들 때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광야는 당신을 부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세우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그곳이야말로 진정한 전사가 태어나는 곳이며 당신이 바로 그 전사가 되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고립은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제대로 사용하기만 한다면 고립은 당신에게 최고의 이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립 속에서는 모든 방해 요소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타인의 인정을 쫓는 것을 멈추고 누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지에 대한 걱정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말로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외로운 늑대는 혼자라고 울부짖지 않습니다. 자신을 이끌어줄 누군가를 찾아 두리번거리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목표에 완전히 몰입하고 집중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생존이 그것을 요구하고 성장이 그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 늑대는 무리에게 자신을 설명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침묵 속에서 움직이며 본능을 날카롭게 갈고 닦고 홀로 있는 매일매일 더욱 강해집니다. 이것이 고립이 당신에게 주는 것입니다. 바로 명료함입니다. 당신은 어디에 시간을 낭비해왔는지 보기 시작합니다. 가치 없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쏟았는지 깨닫게 됩니다. 당신의 삶이 얼마나 타인의 의견, 좋아요, 그리고 가짜 지지에 의해 통제되었는지 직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직 당신만이 존재하는 침묵 속에서 그 모든 소음은 서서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생전 처음으로 당신은 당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주입한 목소리가 아닌 바로 당신 자신의 목소리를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그 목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충분히 오랫동안 고요히 머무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배경에 항상 무언가가 재생되어야만 합니다. 음악, 소셜미디어, 끊임없는 대화와 같은 소음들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실을 마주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덮기 위한 핑계일 뿐입니다. 혼자가 되는 순간 당신은 진실과 마주하기 시작합니다. 진실은 항상 편안하지는 않지만 성장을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고립은 당신을 성장하도록 압박합니다. 당신의 사고방식에 압력을 가합니다. 더 이상 탓할 사람도 당신의 손을 잡아줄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과 당신의 선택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바로 그 압력, 그것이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방식이며 리더가 탄생하는 방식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동기부여를 구걸하지 않게 됩니다. 스스로 세운 규율이 그 자리를 대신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가치를 의심하지 않게 됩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얼마나 많은 것을 이겨낼 수 있는지 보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갑자기 사라졌을 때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변했다고 말할 것이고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이 침묵 속에서 자신을 벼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고립이야말로 진정한 변화와 변혁이 일어나는 장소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당신의 무기로 사용하십시오. 그들이 떠들고 있을 때 당신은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시간을 낭비할 때 당신은 누구도 흔들 수 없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고립의 힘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그들이 결코 예상치 못했던 강력한 존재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당신이 혼자 걷기 시작하면 당신의 주변은 더 조용해지고 당신의 하루는 더 단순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비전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로워집니다. 당신은 무리를 쫓는 것을 멈추고 당신의 내면과 인격을 쫓기 시작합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질문을 멈추고 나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이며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로운 당신을 좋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옛 모습을 그리워할 겁니다. 그들에게 의존하고 그들의 시시한 농담에 웃어주고 그들과 함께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던 과거의 당신을 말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미 성장해버린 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성장은 움직임을 요구하고 그 움직임은 주변의 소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만약 당신이 얕은 대화에 흥미를 잃고 편협한 생각에 인내심을 잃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은 욕구를 잃어가고 있다면 당신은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성장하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은 분노한 것이 아니라 더 명확하게 세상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소음을 넘어섰고 이제 목적을 가지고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음은 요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진실되기만 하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역사를 만드는 사람들은 목소리 큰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묵묵히 자신의 길에 집중했던 사람들입니다. 당신의 인생이라는 이야기의 저자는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다른 누구도 당신의 이야기를 쓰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과 선택, 그리고 정체성을 온전히 당신의 손에 쥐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메시지가 필요할지 모를 세상의 또 다른 외로운 늑대들에게 이야기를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지금 어딘가에서 홀로 싸우고 있는 누군가에게는 세상을 바꿀 만큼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혼자 걷기로 선택했을 때 당신은 당신 자신이 될 수 있는 가장 강한 버전이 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계속 움직이십시오. 계속 당신을 쌓아 올리십시오. 세상이 당신을 따라잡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길에 늘 평화와 용기가 함께